우리 밥 먹는데 너희들 거기서 뭐해? 응?
아니야, 벌써 왔어.
자니는 벌써 왔어?
고기는 yes.
자니 왜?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왜? 응? 원하는 게 있어? 아니지?
자,
원하는 거 없지? 드디어 수족관 완성. 왜 고양이님?
아니 왜?
뭐 필요한 게 있으세요? 아니 왜 거기 앉아? 어?
돼지야.
자니야, 그 비싼 거야. <laughs> 내려와. 자니님, 거기 이거 노트북이야. 내려와줘. 저기요? 사장님, 이, 이름표가 왜 이래? 아이, 너 만지자라고. 아니, 이거 아니고. 이름표가, 이름표가, 아니, 그게 아니고. 이름표가.
그래도 뺏겨봐.
아니, 아니야. 그게 아니고, 너. 내려와. 내려오라고, 아들. 안 내려올 거야? 모르겠다, 나도. 간식 먹을 고양이.
간식 줄게. 아, 줄게. 간식, 간식. 간식 먹자. 으차. 기다려. 자니 기다려, 이거. 구리 거, 이거 구리 거. 기다려. 구리 거.
뭐?